네, 안녕하세요. 삼성화재 학습자 여러분. 추석 명절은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학습도 막바지에 다다랐고요. 이제 저는 마지막 토론과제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이런, 어, 이번 토론과제의 주제는 어, 펀드 상품에 대한 경험 나누기가 되도록 되겠습니다. 아, 최근에 금융 환경은 어, 저금리 구조가 일반적으로 일반화되었고요. 또한 부동산 경기 침체로 인해서 어, 많은 그런 재산을 운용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이제 일반된 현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에 따라서 개인 투자자들은 간접 투자 상품인 펀드를 좀 많이 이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펀드 상품에 대한 과거의 경험을 한번 아, 따, 어, 살펴본다 그러면 약 삼 년 전만 해도 펀드 상품 가입으로 인해서 많은 투자자들이 어, 어떤 쏠쏠한 어떤 이득을 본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죠. 심지어 어떤 어, 간접적이나마 변액보험에 가입하신 분들도 보험 잔액이 많이 증식된 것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또 그 이면에 에, 또한 대부분의 펀드 상품이 주식형으로 이루어져서 주식 시장이 침체됨에 따라서 뭐 펀드 잔액이 반토막 나는 등 그런 어떤 쓰라린 경험을 하고 최근에야 겨우 회복되는 그런 경험들도 많이 하신 줄 믿습니다. 또 펀드 상품의 또 새로운 트렌드라고 할 수 든다고 한다 그러면은 그 운영 대상이 주식형뿐만 아니라 부동산, 곡물, 자원에까지 확대되었고요. 또 운영하는 어떤 장소적인 측면에서도 어 우리 로컬뿐만 아니라 중국, 동남아, 또 브릭스 등 emerging market까지 확대되는 것을 우리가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이 펀드 상품에 대해서 경험을 우리가 나누고자 한다는 그 의미는 무엇보다도 어떤 펀드 상품이 앞으로 금융기관 직원들이 취급하는 중요한 어떤 하나의 어, 상품의 하나라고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다음으로서 우리 그 우리가 모듈 오, 오에서는 어떤 뮤추얼 펀드에 대해서, 그 다음에 모듈 육에서는 국제투자에 대해서 학습을 하겠는데요. 어, 최근에 펀드 상품 운영이 에, 와 관련된 것이 이 학습하고 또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그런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펀드 상품에 대한 경험들을 같이 나누게 된다 그러면은 어떤, 어, 다양한 어떤 경험을 통해서 우리의 실무, 어, 경험을 어떤 level up 시키는 계기가 좀 될 수 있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에, 어, 여러분들이 접한 다양한 펀드 상품에 대한 경험이 있을 걸로 그렇게 생각입니다. 어, 투자자 입장이나 아니면은 그 운영자 입장, 아니면은, 어, 마케팅 직원으로서 접한 어떤 경험들이 있겠는데요. 이런 것 경험들을 어떤 지식적인 측면이 아니라 어떤 실무적인 경험의 측면에서 같이 나누게 된다 그러면 알토란 같은 어떤 지식들을 우리가 쌓는 그런 계기가 되리라고 생각됩니다. 아, 마지막 토론 과제가 되겠는데요. 어, 기존에 참, 뻔, 저, 토론에 참석하실, 참여하시 못하신 분들도요, 이번에 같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셨으면 하고요. 어, 또한 기존에 또 참여해 주신 분들도 적극적인 그런 어떤 참여를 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